매일 묵상 25년 3월 14일 금요일. 지혜로운 말은 생명을 살립니다. 사무엘하 20장 14절에서 22절 말씀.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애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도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한 입에서 축복과 저주의 말이 함께 나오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음을 알고 지혜로운 말로 생명을 살리며 살아가게 합니다.
사무엘하 20장 19절에 어머니 같은 성이란 규모가 큰 성이라는 뜻과 함께 이스라엘 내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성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한번 뱉은 말은 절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입 밖으로 나온 말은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한 사람의 말이 가져오는 전혀 다른 결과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 세바의 선동. 세바가 이스라엘 온 지파를 두루 다니며 자기 편이 될 사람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모인 사람들은 반란군이 되었습니다. 세바 한 사람의 그릇된 욕망과 말로 인해 여러 사람이 나라의 평화를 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쓰는 말로 인해 공동체가 분열되는 걸 원하지 않으십니다. 둘째, 요압의 명령. 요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세바와 반란군이 모여있는 벳마아가의 아벨성을 에워싸고 그 성을 향해 토성을 쌓았습니다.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 아예 성 자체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요압의 명령 한마디로 성 하나가 사라지고 많은 백성이 한꺼번에 생명을 잃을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셋째, 생명을 살린 지혜로운 말. 아벨의 한 지혜로운 여인이 왜 이스라엘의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려 하느냐고 아벨에게 물었습니다. 이에 요압은 세바만 내어주면 떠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에 아벨 사람들은 세바를 죽여 그의 머리를 요압에게 던져주었습니다. 이름도 알 수 없는 한 여인의 지혜로운 말이 모두를 살렸습니다. 이스라엘 지파를 부추겨 반란을 일으켰던 세바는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반면 한 지혜로운 여인은 선한 분별력과 말로 여호와의 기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많은 사람이 깨닫게 했고 여러 생명도 구했습니다. 이 여인처럼 우리도 지혜로운 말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애써야 할 것입니다. 삶의 적용, 믿음의 말을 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믿음의 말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한 말을 그분의 명예를 걸고 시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말을 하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어서 말로 기적을 이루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스스로 말로 명령하고 그 말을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말로 선포하고 자신의 범사를 향해서 말로 행동을 명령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말의 힘을 생각하며 사람을 위로하고 살리는 말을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지혜의 말을 하며 듣는 사람 모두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